전화도 안 받고. 그래. 민현아 좀 짜, 민현아 좀 막 해나.
그게 왜 알아먹느냐, 문 턴턴 닦아버려주신 게 알아먹느냐,
어? 시원한 막 허영실 아래 막 딴 사람들 뭐 사고가 나시더라도 <laughs> 와선게 와네 여자 중국말 때문에 막 와선게 오란 바깥에 어떻게 허영 지난 아침 식권을 낼 아침 육아 아정가야 밥 먹습니다.
이중삼중 닦아버려.
나는 받아신 뒤보다 구석구석 처지먹보다 식권이 있습니까? 그게 너무 철지 못하나. 이제 며느리한테 전화 아이고 나 식권 뭐 분명히 받았으니 일러 먹었잖아. 아이고 그게 뭐 어떤 요양 뭐저 나 저래 연락하고다 뭐 그냥 내일 아침에랑 키 아저기네 저 그래 내려오다 뭐 내려오면 지켜내면 아니지. 아침에 좀 키를 찾아줄 말이과. 그것도 영옥이 아저씨가 난 너시 철지 못해. 아이고 귀신이 고컬로시고 <laughs> 아니 아이고 어디 가신 거 어디 가신 거. 아이고 가방 뭔 이제 뭔 퍼낸 뒤지고 막 하다 보나 나도 식권 가방 속에 있고.
어이구.
<laughs>
잘 놔둔
또 영옥이 아저씨는 그 키를 다 그 사람이 잘 허나네. 이제 그 들어간 데 빨강한 뭐 시키다 걔는 그들의 통 놔둔 게 겨나 초장 그때 오목에서 당연히 재밌었더라. 시원 값이래. 여행 그거 다 추억이야. 어머 그 뭐라.
이게 만약에 따신 가면 그것도 알고 그것도 알고 이게 알 거지.
또 갈 일은 낫달랑.
그것이 진짜 아는 거. 안 그러면 모르는 거야.
어? 여행 가면 다 그 추억이야. 어머.
응. 화장실도 안 가본 화장실 다 가면 다 틀리더라. 원 힘들어 어제시리 원 뽕하는. 열어줬던데 뭐.
이게 신생 뭐라고.
아이고 힘들어 그래. 아이고 난 아이고 이거 큰일 날 뻔했어. 이게 들어왔으니. 여자시면 중도 한 100만 원 처럼 갈 건데. 그 집에 할 때 생각할 수 있어.
100만 원 손밭에 고반이 나대 어디 가방 속에는 좀 다 쳐. 아직 가방 차 대틀런 가불냐?
아니 이게 일단 들어오면 게 가방들 다 뒤니까 아니까.
아, 뒤질 때 좀 고반이 놔두게 다 깨나게 다 올리지.
아이고 다 올리십니까? 뭐상 벌벌벌 해줄 거다 다 올리미랑 뭐라.
예, 이렇게 호텔
아이고 콩사람만 아니 뭐라.
뭐라 신하니까 아니야.
아이고 근데 잡숴 잡숴. 뭐 한 시간만 자면 충분해.
신상이죠. 문 보나내도요. 피공되잖아요. 아직 안 왔구나.
그 누르면 다 그렇게 싸고. 아니 미찌그레나 닮았더라.
미치 그래. 밤이 어?
곰들은 짜신가?
곰들이면 싸구려입니다.
밤이 했구나.
곰들이면 내가 똥하고 그거 두 개나 냈다.
할마.
똥 얼마 안 치네.
곰들으면 참 잘된 게. 어떻게 보면 참.
다 따라서 이런 거 좋은 거 현실한 거 놔두면 다 따면 돼요.
그러니까 나무 가지 하나에 두 개나 세 개를만 남겨놓고 다 따는 거죠.
아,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게 좋잖아요. 이렇게 드물게 놔두면 이게 막 커. 이만큼 크고 이거 다 놔두면 다 같이 먹어서 다 같이 클라면 이거 다 안 돼요. 물건이 안 되니까는 섞어주는 거지. 응, 단단한 거 다 섞어.
아이고, 농사 짓는 게 힘들다, 힘들어.
아이고, 힘들다. 배 같은 건 저거 아닙니까?
예?
혹시 배 농사, 이 배, 먹는 배, 그런 거 저거 아닙니까?
다 하지. 사과도 하고.
다 그런 거 봉숭아나 그런 거 다 저거 하는 그런
다 하겠죠, 뭐.
그래도 수정시키고 막 힘들어.
저,
수정시키고 막 일일이 짜야 돼.
이게 많이 달렸는데?
많이 달려서 힘들어, 막.
예?
많이 달렸어요.
지금 내가 볼 때도
네, 많이 달렸어요.
알이 많이 달렸어.
많이 달려.
아저씨는 무슨 농사 음식이야, 여기?
우리는 타이백만 해요, 타이백.
무슨 거?
타이백이 뭐야?
일반 나무가 아니고,
타이페 까는 아저씨.
아니, 타이백이는 게 타이백이.
탈배가 음식이라. 뭐라?
아주머니는 어디 사세요?
우리요, 저 서귀포 쪽
저게 포도.
서귀포에 타이백을 모르면 어떡해?
아, 타이백이 알지요.
타이페 설치하는 아저씨라는
탈백이 뭘까?
타이백이는 타이백,
거.
타이페 까는 거를 노주 밑강을 말하는 걸까?
타이백.
탈배가 뭐라? 난 몰랐어.
그시요?
서귀포 사람은 그거 모르면 어떡하느냐.
아니, 탈배가 뭐라? 난 저 타이페 노주에 타이페 까람땡 하는 말인가?
그만,
무슨 말인가?
그 말 따면 게, 여기 가면 그거 모르면 어떡하느냐.
우리는 귀농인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복잡한 거 아니에요.
아, 그노.
그냥,
저는 하우스가 아니고 노지.
예, 우리는 하우스 안 해요.
예.
하우스 하면 농약 맞기 싫고 그냥 자, 그러면은 수고를 하십시오. 이게 나무 하나에 한 30분 이상 걸릴 것 같은데.
이거 5개 달렸어요. 요거, 3개 빼고 2개 받는 게. 요렇게. 요거.
요거 한 개, 두 개 남겨놓고 세 개만 따준다, 그죠?
예.
네네.
그렇게 하면 돼요.
알았어요.
예. 이것도 하나, 2개 빼고, 요거 2개는 살리고.
네네네.
이거, 여기 옆이면 여기 높은 거는 살리고, 이 밑에 거.
예.
예.
속에 있는, 나무 속에 있는 거를 따준다.
예. 밑에 거는 따야 돼.
네.
예. 그렇게 하면 되는 거.
이 꼭지 길이가 짧은 거는 잘라줘야 돼요.
응. 이것도 하면은, 요거 살리고, 요거 살리고, 요거 3개는 뽑아버려요.
될 수 있으면.
계산 열매 요렇게 커야 상황. 예.
요 따준다 했죠, 그죠?
요거, 여기 따면 여기는, 여기, 요렇게, 여기 따면, 다 식마다 떠나니까 요렇게 잘라버리고, 요렇게 잘라버리고, 요렇게 잘라버리고, 요렇게, 이러면 됐지?
네. 예, 예, 예.
나무가 밀감이 와, 이 위에 없는데 하나씩 넘겨도 되는데, 위가 이렇게 있으면 밑에 거는 잘라야 돼. 따야 돼. 이거 하나만 다 따야 돼.
아니, 그건 한 상태에서 한번 찍고 또 하나씩 또.
응. 그렇게 하면 요것도 하나 그냥 잘라. 계좌수가 밀감 숫자가 나오지? 예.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
안에 딴 상태에서 잡히세요. 저기.
위가 됨수가
잡혔죠?
예.
그러면은 요거 하나 큰 놈 있죠?
예.
그거,
요거 남겨놓고.
예, 그거 남기, 될 수 있으면 이거는 남기고 여기 좀 짧은 거, 요 뭐, 길이가 짧은 거, 그거를 잘라 주시고요. 여기도 요거 하나 남기고
길이가 짧다는 거는 뭐가 짧다는 거예요?
이 사이가요. 이 나무하고 이 열매 사이가.
아, 요 나무하고 요 나무 사이가.
아니, 이거 기러기가.
요 길이.
예. 될 수 있으면 이것도 요것이 길고 요것이 짧잖아요. 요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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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지.
그러면 요걸 잘라줘요.
아, 요 길이가
예, 예, 요렇게 남기고.
길고 짧은 거 있으면 짧은 거를 잘라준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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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그러니까,
이 아주머니가 설명을 잘 하시네.
아니, 그냥 아까 잡혔죠, 이거. 예.
네, 저 잡았어요. 이거 요번에는 확실히 잡았어요.
예, 그러니까 요거 하나, 요거 작은 거 빼고, 요거 작은 거 따버리고,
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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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
예, 예, 예. 그렇게 해야 수 있지. 이거 나무 흔들어 보니까 안 잡히잖아요. 예.
그렇지.
예, 이것도 많아. 요렇게, 요렇게만 남기면 돼요. 예, 사이가.
됐어.
또 밑에는
이런 거 하고 있어요.
여기 밑에는 대수시면 다 따버리는 거예요. 여기 이 나무 그늘진데.
아, 나 그늘이 있는 데는 다 따고.
예. 그리고 이거 받침대 있잖아요.
예,
받침대를 잘라줘야 돼요. 이거 어떻게 이렇게 따다 보면 요렇게 딸 수가 있잖아요.
예.
아니, 떨어져 버렸다. 이것이 어떻게 따다 보면 요렇게 되거든요. 요렇게, 요렇게.
예, 예, 예.
그러면 이거를 없애야 돼요.
아, 그걸 없애버려.
이거를 안 붙게 따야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있으면은 내가 달려 있구나, 얘네가 생각한다고요.
응, 오케이.
예. 이렇게 하세요.
<laughs> 타입 패고는 아저씨라. 뭐 저거 돈 일감 돈디. 맞아 알고나?
긴데
응?
내가 들은 말이 있으다 작년에. 일로부터 시작된 안록고장 산안 졸로 지우고는 행동하네. 그러면 누가 저기 해가지고 그렇게 해주고 작년에
이제
그 신랑이야.
응.
그 신랑 그 신랑들로 나는 누가 저기 좀 들어보고 싶어 해서 줬던 거라 그래 작년에.
응. 뭐라 그래?
아니, 거 아니고.
이 여자.
응. 경험 삼아 내가 해볼 테니.
이거 내가 한 거다.
예.